충북 최고의 중소기업을 가린다. 사 위 청주의 엠플러스. 매출 천억 클럽, 올해 예상 매출 무려 삼천억입니다. 청주의 맛돌이, 월급도 준수합니다. 초봉 삼천사백. 사람들이 참 좋은 이유, 대표님의 인품, 윗물이 맑기 때문입니다. 삼 위 청주의 메타바이오메드. 점점 매출과 영업이익 폼을 높여가고 있죠. 높은 평점의 이유, 최강 워라밸이 보장되기 때문입니다. 초봉 삼천오백, 업계 대비 낮은 연봉은 직원 불만을 유발하고 있었네요. 이 위 진천의 오토닉스. 충북 상위 일 퍼센트 회사입니다. 대기업 연봉 초봉 사천, 인상률도 훌륭해 보이네요. 하지만 이런 반전이 사무직은 일이 참 많다. 그래도 이런 복지들, 깨알 같은 특식, 평점 삼 이상 이유가 있는 거겠죠. 일 위 진천의 C큐브. 높은 평점, 낮은 퇴사율의 이유, 최상급 급여, 초봉 사천, 밥도 맛있기 때문입니다. 독점 사업, 경쟁사가 없어 망할 일 없고요.
아니, 없어요, 그냥.
작년 실적도 좋았는데 최근 중국계 회사로 넘어 양사의 시너지, 향후 행보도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